안녕하십니까. 딜러 트레이닝 마스터 이재호 팀장입니다. 오늘 작업할 내용은 브롱코 mesh 그릴로의 교체인데요. 아우터뱅크스에서 이제 교체를 하는 겁니다. 뒤에 이렇게 완성되어 있는 제 차량이거든요. 이제 요거를 이제 보면서 부품이랑 하나하나 확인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브롱코가 재고가 많이 남지를 않아 가지고 남아있는 색상이 세 종류밖에 없거든요. 빨리 결정을 해주셔야 이렇게 브롱코를 출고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제 차를 직접 개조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원래 아우터뱅크스 그릴이 이제 오리지널로 있고요. mesh 그릴 새로 주문해서 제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mesh 그릴은 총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high glossy 광택이 나는 취향의 어, 디자인이 있고요. 그 다음에 무광 이렇게 두 가지가 있으니까 원하시는 제품은 미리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우터뱅크스 그릴을 배드랜드의 mesh 그릴로 교체를 했습니다. 지금 글씨 같은 경우는 순정에 있는 브롱코를 그대로 사용을 하였는데요. 이게 상표권이라든지 그 라이센스가 있어가지고 그 동일한 크기의 숫자는 어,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커버를 끼울 수 있는 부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설치를 해본 다음에 미리 구매한 이 글씨를 이렇게 좀 붙여보는 형태로 한번 살짝 걸쳐 보겠습니다. E, R, O. 네, 이렇게 해서 보시게 되면은 네, 원하는 색깔의 글씨를 끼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댓글로 검은색이 어울리는지 흰색이 어울리는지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솔직히 어떤 게 이쁜지 <laughs> 잘 모르겠네요. 네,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일 좋은 게 그 크기가 같아요. 이게 되게 이질감이 있을 줄 알았는데 글씨의 폰트는 이제 뭐 똑같고요. 크기가 생각보다 차이가 거의 없어요. 네, 그렇다 보니 그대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흰색입니다. 쭉 보여드릴게요. 정면이랑 측면이랑, 측면에서 봤을 때 그리고 정면에서 봤을 때 음, 좀 약간 귀여운 느낌이 있죠. 검은색을 하게 되면은 조금 더 단단해 보이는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검은색입니다. 일단 유광으로 되어 있고요. 어, 저희 지금 이제 기존 고객님께서는 무광 글씨를 원하셔서 무광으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어, 일단 어, 잘 글씨가 보이지는 않아요. 같이 이제 묻어가는 느낌인데 약간 좀 가까이에서 봤을 때는 보이는 느낌이고요. 일단 어, 깔끔하기는 한데 뭐 제 개인적으로는 좀 뭐 브롱코의 정체성, 예, 브롱코 여기 안 보이니까 좀 깔끔하기는 하지만 이제 어떤 차인지는 조금 어, 저게 뭐지? 라는 어, 첫인상이 있을 것 같기는 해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브롱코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지금 재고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세 종류만 남았습니다. 이제 이쪽에 띄워드리는데, 이제 Azure Gray, Cactus Gray, 그 다음에 이제 Velocity Blue, 그렇게 세 가지가 남았습니다. 저희가 이제 실내 같은 경우는 black brown이랑 네이비, gray가 있는데, 이제 이것마저도 좀 재고가 떨어지게 되면은 이제 실내 색상의 한계도 느끼실 수가 있기 때문에 결정을 좀 빨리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할인은 일단 거의 어, 굉장히 많은 금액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전화를 주시면 네, 좋겠고, 지금 포드가 되게 굉장히 많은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저희 선희자동차 연락 주셔서 이제 좋은 서비스와 좋은 양품 그리고 좋은 영업사원 네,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